최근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모바일 디램의 기록을 또다시 갈아치웠습니다. 삼성전자는 신제품을 통해 자사가 보유하고 있던 기존 속도보다 일 점 이 배 빠른 스마트폰 속도를 구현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십일월 업계 최초로 개발한 십사 나노 기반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디램의 성능 검증을 퀄컴 최신 모바일 플랫폼에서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컴퓨터가 중앙처리장치, 보조기억장치, 주기억장치 등으로 구성되는 것과 같이 스마트폰 등 모바일 기기도 유사하게 구성되는데 모바일 에이피, 이엠엠씨, 엘피디디알 파이브입니다. 주기억장치인 모바일 디램은 씨피유 역할을 하는 모바일 에이피와 데이터를 주고받으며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 공간 역할을 합니다. 엘피디디알은 Low Power 디디알의 약자로 모바일 기기에 사용되는 모바일 디램으로 전력 소모가 적다는 것이 특징이며 주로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등에 사용됩니다. 삼성전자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모바일 플랫폼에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디램 팔 기가바이트 패키지를 탑재해 업계 최고 동작 속도인 칠 점 오 기가비피에스를 검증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디램은 이전 세대 제품인 엘피디디알 파이브의 육 점 사 기가비피에스 대비 약 일 점 이 배 빨라졌는데요. 이는 현존하는 모바일 디램 중 동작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또 삼성전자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디램은 혁신적인 회로 설계와 저전력 동적 전압 기술을 구현함으로써 기존 엘피디디알 파이브 대비 소비 전력을 약 이십 퍼센트 줄였습니다. 디비에프에스는 프로세서의 전력관리 기법으로 프로세서에 공급되는 전압과 주파수를 동적으로 변경해 성능과 전력 소모를 함께 조절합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십팔 년 세계 최초 엘피디디알 파이브 디램을 개발한 데 이어 이번엔 업계 최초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개발을 통해 기술 리더십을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삼성전자 최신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디램과 퀄컴 모바일 플랫폼의 협력을 바탕으로 모바일 제품뿐 아니라 메타버스, 오토모티브, 게임 에이알 브이알, 고성능 피씨, 에이아이 등 저전력 디램 시장의 응용처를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향후 성능과 용량을 더욱 향상시킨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디램을 글로벌 고객들에게 적기에 공급해 차세대 플랫폼 환경을 지원함으로써 프리미엄 저전력 디램 시장을 더욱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